내 이름은 이타네시카 쿠키. 친구들이 살리러 여기 왔다. 근데 여기 좀 무서운데. 가보자. 스타트! 누르자. 응? 이 사람? 이 사람? 이 사람도 좋을 것 같은데? 이 사람! 미안한데 조금. 일단 가보자. 이 사람도 이 사람? 그래, 이 사람! 가자. 일단 라운드 1은 이렇게 됐고, 다음 라운드 가볼까? 저장! 아이. 저 사람이 더 예쁘다. 미안해. 이렇게 라운드 1, 라운드 2 됐다. 나가! 나가! 앞으로는 친구를 해치지 말아야겠어. 친구들을 잘해야겠어. 이 안녕!